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박국 써보겠습니다. 하박국 1장 우리 1절로 11절 교독하겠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워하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려 오는데 앞으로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함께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아멘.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을 통해서 또 이 시대의 모습을 보면 참 유익한 것들이 많아요. 하박국은 3장밖에 안 되는데 로이드 존스 같은 사람은 책을 한 권 만들었어요. 강의를. 그런데 저는 하박국을 좋아하는 이유가 정확한 주제를 보면 2장 4절이 주제예요. 이 비밀을 깨달은 바울이 로마서에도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의 능력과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이유를 말하잖아요. 갈라디아 3장 11절에도 말하지만, 그래서 2장 4절이 하박국서의 중요한 키입니다. 이걸 붙잡으면 아, 시대의 악함을 보고 하나님은 지금 잠 주무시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시대의 악함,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저런 시대를 가만두냐? 아니에요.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시작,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제가 지난주에 바른 믿음의 틀, 바른 믿음의 종으로 순례길을 떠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주일 설교했어요. 지금요, 뭘 믿어야 될지 믿음의 바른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대가 위기를 와도 위기가 왜 왔는지, 그러니까 영적인 리더들은 그 위기를 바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이 시대가 왜 이렇게 영적으로 이렇게 되니? 정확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되는데 바른 눈이 없어요. 하나님이 왜 시대를 이렇게 악하게 가냐? 왜 흑암 도성이, 세상 도성, 마귀 도성이 온 땅을 지배하고 더 강한 것처럼 보이냐? 여러분, 악인이 잘 되는 거 보고, 여러분, 하나님의 악인이 잘 되는 거 보고 불평할 필요 뭐 있어요? 악인들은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오늘 하박국은요, 이제 시기를 보면 이제 앗수르가 612년, BC 612년에 앗수르가 무너져요. 그런데 605년에 바벨론의 남유다마저도 이제 바벨론의 1차 포로, 2차, 3차로 포로에 끌려가요. BC 597년에 2차로 가고 BC 586년에 이제 3차로 끌려가는, 끌려가기 전에 어떤 학자는 2년에서 40년 전에 하지 않을까 했는데, 일단은 남유다로 끌려가기 전에 기록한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 남유다가 어느 정도예요? 남유다를 향하여 지금 한 메시지예요. 남유다는 예루살렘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다, 언약밖에 없다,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죄악은 온 땅에 가득하고 불의가 온 땅을 지배하고 악한 것이, 그런데 악하고 불의하고 죄악이 가득한데 잘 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걸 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이렇게 악한 것을 그냥 두시나이까? 라고 지금 하나님께 탄원하는 그런 의미 있는 메시지예요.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이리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 우리가 외쳐도 듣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는 게 영적인 리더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우리 앞에 평생 형통한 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형통한 것보다 불통이 더 많을 수 있어요. 우리 인생 안 풀리는 게 더 많을 수 있어요. 예배, 아니 예수 믿어봐라. 그러면 만사가 형통, 만사가 더 불통일 수 있어요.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 가면 뭐 다 지상 낙원이에요? 아닙니다. 가나안 땅 가기 전에 상황이 어때요? 가나안 족속, 헷 족속, 브리스 족속, 길르앗 족속 31명의 왕과 7족속이 가득한 땅이란 말이에요. 그냥 들어갈 수 없어요. 형통이 아니라 불통이라니까요. 그래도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가는 자는 불통을 하나님 형통으로 바꿉니다. 어떤 면에 그건 뭐에 불과하냐면 신기루에 불과해요. 그거 보고 겁먹을 필요 없어요. 오아시스 아닙니다. 그냥 현상에 불과해요. 현상에. 많은 사람들이 현상 보고 아닙니다. 그래서 문제를 바로 해석할 수 있는 자가 앞으로 영적인 리더다. 위기를 바로 재해석할 수 있는 자가 그 사람의 영적인 리더예요. 오늘 이 시대에요, 영적인 바르고 정확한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시대를 볼 수 있는 자가 마지막 살아요. 대강 신앙생활하고 대강 하나님 성경 읽고 뭐 기도 많이 하고, 어떤 사람은 뭐 기도를 6시간 아니 5시간 기도를 오래 하는 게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럼 한번 보실래요? 중들은 기도 몇 시간 하는 줄 아세요? 중들은 새벽 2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천수경, 금강경, 반야심경 그거 외면 기본이 2시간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뭐 천수경, 반야심경, 금강경을 그렇게 막 달달 끼고 있어요.
사실은 어떤 면에요, 뭐한테 씌워지지 않으면 절대 그거 못 오게 돼 있어요. 외워질 수가 없어요. 아무리 IQ 200이라 할지라도 그거 못 된다니까요. 뭐한테 덮어 씌워지지 않으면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기도를 많이 한다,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바르고 정확해야 돼요. 나는 그래서 하나님 원하는 2장 4절을 그래서 좋아하는 이유, 아, 이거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길이구나. 그래서 바른 믿음의 틀 하나만 갖추고 계시면 우리는 어떤 문제를 만나도 문제 아니다. 위기를 만나도 위기 아니다. 사건을 만나도 하나님은 사건을 뒤바꿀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 손에 있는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재해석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되고, 사건을 재조명할 수 있는 바른 눈을 가져야 되고, 위기를 하나님은 재창조의 역사로 바꿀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걸 뭘로 해석해야 돼요? 바른 믿음의 틀로 해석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의 안경, 그리스도의 안경을 쓰지 않으면 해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하박국이 이제 하박국에 준 메시지 중에 2장 4절이 키란 말이에요. 이거 깨달으면 창자가 뒤틀린다 할지라도 상관없어요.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아무 관계없어요. 무화과나무가 열매가 있어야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의 양이 있어야 되고 외양간에 소가 있어야 되는 건 맞잖아요. 괜찮다는 거예요. 나 3장에 보면 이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 비밀을 깨달은 바울이 로마서 1장 17절에 정확하게 말하잖아요. 로마서 1장 17절 봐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 비밀을 깨닫고 나니까 아, 이거구나 이거. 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는 뭐가 나타나요? 하나님의 의. 그게 능력의 시작이란 말이에요. 그게 믿음의 시작이란 말이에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이거 하나만 붙잡고 가면, 믿음 하나만 제대로 붙잡고 가면 어떤 문제를 만나도 악인이 잘 돼도 그것 보고 부러워할 필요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마지막 종국에 시편 73편도 그랬잖아요. 마지막 종국에 보니까 망하는 길로 들어가요. 마지막 종국은. 그러니 우리가 바른 믿음의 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도 다른 고백 안 해요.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도 분명한 언약 말하는 거예요. 야, 이 믿음으로 믿음에 사는 거 이게 다구나. 이거 제대로 갈라디아서 3장 11절. 그러니까 이 언약 붙잡고 제대로 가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해요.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율법으로는 누구도 의로울 수 없어요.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로다. 분명히 말하잖아요. 세상에 어느 것도 우리를 의롭게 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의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만이 믿음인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믿습니까 하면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누구를 믿는다고 해요? 나는 하나님밖에 믿을 게 없다. 하나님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오, 너 믿음 대단하네. 그래요? 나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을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믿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 안 믿어도 이미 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말장난. 나는 그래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봐. 그건 한마디로 사람이 만든 말장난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면 어떻게 돼요? 성령은 어디에 계세요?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옵소서. 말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그건 사람들이 만드는 말장난. 그 말장난에 사람들이요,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음을 줘. 웃기는 얘기입니다. 나는 그래서 그 말하는 사람 가끔 이렇게 믿음 있는 말을 하고 뭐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야 이렇게 들어가 보면 계속 성령의 기름 부음을, 야야 웃기는 소리 마라. 성령의 기름 부음이 받았다. 그래 어떤 데는 내가 그 댓글에다가 내 구원의 길 집어넣고 성령의 기름 부음은 이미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고 계신다 내가 그래. 너무 답답해서. 여러분, 예수를 아무나 믿어요?
예수를 아무나 믿어요? 성령의 깨달음이 없으면 믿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12장 3절. 성령이 아니면 예수를 주로? 그럼 내가 예수를 주로 시인했다 이 말은 성령의 뭐가 시작됐다? 성령의 깨달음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었다. 그럼 성령은 어디 계세요? 성령은 어디 계세요? 성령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 뭐라고 그랬어요? 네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그랬잖아요. 성령은 이미 내 안에 내주하고 계세요. 이게 구원입니다. 그럼 성령은 내주하는 걸로 끝나요? 성령은 깨닫게 하고 생각나게 하고 가르치고 있어요. 성령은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18절 보면 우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성령은 우리 안에서 계속 우리를 인도하고 계세요. 떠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성령은 우리 안에 지금도 인도하고 계신다니까요. 성령은 인도만이 아니에요. 성령은 지금 내 안에서 뭐 하고 계세요? 일하고 계세요. 성령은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성령의 속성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는 꼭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성령은 깨닫게 하는 영 맞아요. 가르치는 영 맞아요. 하나님의 영 맞아요. 말씀의 영 맞아요. 지혜의 영 맞아요. 은혜의 영 맞아요. 성령이 아니면 은혜를 체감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성령이 내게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는 속성은 기본입니다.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사람이 만들어낸 성경에도 없는 말장난입니다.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이거 다 붙잡으시고 진짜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벌써 보는 눈이 달라져요. 이 시대의 문제를 바르게 해석할 수 있는 눈이 열려져요. 그래서 저는 결국은 악인들은 어느 시간표가 되면 완전히 무너지는 날이 오는구나. 이렇게 무너지는구나. 그러면서 보니까 12절에 보니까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하신 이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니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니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를 세우셨나이다. 13절 시작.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습니까? 지금 이제 반문하는 거예요. 그런데 의인은 하나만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하시는 계획을 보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뜻, 그 뜻과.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8절에 결론 내릴게요. 이 비밀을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지 못하면 그 시대를 보지 못해요. 하나님이 지금 계획하신 계획을 알지 못하면. 그래서 사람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과 달라요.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8절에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언약 제대로 붙잡고 가면 이 시대를 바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누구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라. 영적인 리더는 결론 내리겠습니다. 바른 믿음의 틀을 가지고 있으면 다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안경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의 안경을 써야만이 바르게 보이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만이 의로 나를 인도하시는 완벽한 길이구나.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안경, 의의 안경을 쓰고 이 시대를 보면 보입니다. 아, 흑암의 도성이, 세상 도성이, 마귀 도성이 온 땅을 지배하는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가만두세요? 어느 시간표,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서 경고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시대 시대마다 봐요. 대선지자, 소선지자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요. 항상 시대의 악함을 보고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 메시지를 주세요. 바른 길로 가라고. 그런데 안 간다. 그러면 또 가볍게 책망을 하세요.
책망을 하는데도 안 듣는다. 그때 하나님께서 심판할 것을 분명하게 말해요. 그리고 결국은 심판의 길로 가잖아요. 앗수르한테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바벨론한테 남유다가 멸망당할 것을 이미 이사야 150년 전에 이미 멸망당하기 전부터 쭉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 메시지를 가지고 이 시대를 보세요. 그럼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리더로 살기를 원하신다면 오직 그리스도의 안경을 쓰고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면 길이 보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길, 믿음의 길이 보입니다. 망하는 길로 가고 있는 영혼들이 보입니다. 그런 영혼들을 바른 믿음의 길로 인도하는 게 이 시대에 살아갈 이유 아니겠어요? 이 비밀을 가진 자를 영적인 리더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시대에 영적인 리더가 없어요. 함께 지금 망하는 길로 끌려가는 것뿐이지, 망하는 길로 가는데도 바른 길로 이야기를 지금 안 해주는 이런 시대에 못 해주는 시대라니까요. 그래 나는 이거 바른 믿음의 길만 말해주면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건데, 지혜로운 자가 어떤 자가 지혜로운 자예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수 있는 자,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길이 지혜로운 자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12장 3절에 분명히 말했잖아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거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영적인 리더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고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일에 쓰임받는 믿음의 리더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귀한 말씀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게 하시고 하박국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최고의 축복의 메시지가 우리의 삶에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안경을 쓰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깊이 마음에 새기고 묵상하게 하시고, 묵상하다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계획이 나의 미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이 비밀을 가지고 움직이는 발걸음마다 흑암 나라 마귀의 도성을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도성으로 바꾸는 영적인 리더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심령 심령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모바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